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죠. 어떤 이벤트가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는 친구? 어? 지난주 중에. 어버이날. <laughs> 그쵸, 어버이날. <laughs> 네, 어버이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오늘을 좀 어버이 주일로 해가지고 함께 지키고 있는데요. 저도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본가에 좀 다녀왔습니다. 부모님 식사 대접도 해드리고 또 선물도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함께 이렇게 식사 대접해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중에 대화 중에 갑자기 갈등이 <laughs> 시작되었습니다. 참 별 이야기도 아니었는데 대화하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갈등이 시작돼가지고 어버이날에 이제 부모님을 싸우고, 물론 성인이고 또 믿는 사람들이니까, 저도 전도사고 부모님이 목회자시니까 잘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어버이날 축하하러 왔는데 좀 부딪히고 나니까 마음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부모님과 갈등을 겪고 난 후에 오늘 본문을 펼쳤더니 본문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나요? 말씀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매일의 삶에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매일의 삶에서 생생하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모여있는 우리 모두에게 부모에게 순종하기를 요청하고 계신데요. 본문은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 하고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좀 낫다 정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도 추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은 옳지 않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이 말씀 들으니까 오케이, 나 오늘부터 집에 가서 부모님께 순종하겠음, 이란 마음이 좀 드시나요? 전도사님이 어버이날에조차도 부모님과 갈등을 겪은 이야기는 다만 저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부모님과 아주 많은 갈등을 겪죠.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편하게 대하기도 하면서 가장 상처 입기도 하고 상처 입히기도 하는 존재가 누구예요? 오늘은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고 대화를 시작하면 온 세상의 짜증과 화를 다 담아서 대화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부모님, 특히 우리 엄마이지 않나요? 거의 엄마는 동네 북이죠. 아이고.
공부나 방 청소 등 뭔가를 해보려고 내가 마음을 먹었다가도 엄마가 야, 청소 좀 해라, 야, 공부 좀 해라 하는 이야기 들으면 그 즉시 먹었던 모든 마음은 사라지고 오히려 아, 하려고 했는데 하라고 해서 안 해 라고 하고 싸우기 시작하잖아요. 하려고 했는데 하라고 하면 안 그래도 하려고 했어 라고 하면 되는데 우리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이 본성적으로 불순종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어요. 이를 통해서 죄의 뿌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 내리게 되었고 모든 사람은 모두 불순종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들이 우리 안에는 티끌만큼도 뽑혀나간 존재들이 되어버린 것이죠. 우리가 먹는 모든 마음과 생각은 전부 하나님께 대적하는 죄악된 것들 뿐이게 되었습니다. 이 죄라는 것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하나님과 끊어져 버렸어요. 이 단절되어 버린 인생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것을 넘어서 관계까지 완전히 깨어져 버렸어요. 이 에덴 동산에 함께 살면서 늘 함께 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사랑받는 피조물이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 어떤 노력, 선함, 부, 명예를 가지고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오히려 열심과 노력과 선함을 가지고도 죄를 지으며 오직 불순종하는, 오직 대적하는 자가 되었을 뿐이에요. 영원하신 생명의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의 앞에는 이제 영원한 죽음밖에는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인간이 선택한 이 불순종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그리고 인간이 저지른 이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완전하게 순종해 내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죄의 문제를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고 하나님께 죽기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성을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친히 이루신 그 모든 순종을 우리의 것으로 여겨주신다고 하셨어요. 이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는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죄의 본성이 여전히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이미 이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이제 순종할 수 있는 자들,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이죠. 이것이 또 동일하게 우리가 이제 부모님께 순종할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자꾸 마음속에서 스물스물 들고 일어나는 이 불순종의 마음, 이 죄된 본성을 꺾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게 되었어요. 부모님의 공경의 마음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실제적으로 드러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 생각해 보니까 어때요? 순종이 쉽나요? 여전히 어렵죠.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어버이날에 부모님과 싸웠다고 했잖아요. 싸움의 원인이 뭐냐면 과거의 상처 때문이었습니다. 전도사님의 성장기에 부모님께서 하셨던 말과 태도들이 제 안에 상처가 되었고 여전히 회복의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게 한 번씩 잘못 건드리면 여전히 아픈 거죠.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세요? 부모님의 말과 행동이 때로는 여러분 마음속에 상처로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지는 않은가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 중에 하나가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해요. 부모님이 우리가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상처받아서 주저앉고 망하기를 바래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가끔 정말 TV에 나오듯이 부모로서 잘 세워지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대다수의 부모님들은 아닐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본인보다도 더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행동하실 거예요. 그러나 그 마음들이 때로는 강압으로 혹은 비아냥거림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닌데? 우리 부모님은 내가 하는 거 무조건 지지해주고 칭찬해주시는데? 하시나요? 근데 사실 그 모습에도 마찬가지예요. 꼭 해야 할 말을 해주지 못한 채 훈계 없는 칭찬으로 때로는 선을 잃어버리게 만들기도 하는 것이죠. 이 모든 모습이 사실은 썩 건강한 모습은 아닙니다. 근데 분명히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해서 취하는 모습이라고 하는데 그 사랑이 왜 우리 인생의 상처와 불쾌함으로 다가올까요? 이것 또한 죄 때문입니다. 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로 불순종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사랑이라는 것조차도 왜곡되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되었고 모든 것이 다 왜곡되어 버렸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부모님의 사랑조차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나를 위한 말이라고 하는데 슬쩍 본인의 욕심이 들어가기도 하고 부모님조차도 여전히 엉망진창이라 표현하는 방식도 사람에 따라 왜곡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1절 말씀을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주 안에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부모님조차, 우리 부모님의 사랑조차도 왜곡되어 연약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자녀를 맡겨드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교훈하고 훈계하는 부모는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 선하시다 못해 인간의 죄까지도 선한 결과를 이뤄내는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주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훈계하는 부모님과 그 자녀들을 반드시 붙드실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괜히 부모님 말 따랐다가 내 인생 망하면 어떡해? 라고 고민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고3 때 수능이 한 89일 정도 남았나? 근데 부모님이 갑자기 저한테 여름 수련회 가라는 거예요. 제가 그랬습니다. 미쳤어? 나 고3이고 지금 수능도 100일 안 남았는데 어떤 부모가 자식 인생 망치라고 수련회 가라 그래? 한 번만 가라고 며칠을 싸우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속으로 욕하면서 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한 저에게 순종의 축복을 더해 주신 것이죠. 그때 정말 미친 듯이 싸웠지만 부모님의 그 말씀이 저를 살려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하였습니다. 그때가 아니었다면 또 얼마나 돌고 돌았을지 상상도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에게 이 땅에서의 축복 또한, 이 땅에서 받을 은혜 또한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통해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결코 여러분들을 망하는 길로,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순종의 축복을 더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주 안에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때로 이런 부모님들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모르는 부모님, 기도로 여러분들을 맡겨드리지 않는 부모님, 세상의 교훈과 훈계로 여러분들을 오히려 흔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부모님들 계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역할은 우리를 대학까지 잘 보내는 거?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부모의 참 역할은 우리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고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해 주시고 훈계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워지도록 더욱 도와주시는 것이 바로 부모님들의 참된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만일 우리 부모님이 근데 그걸 도와주시지 못하는 분이라면 어떻게 하나요? 우리 부모님은 신앙생활 안 하시는데 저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려는 생각이 전혀 없으신데 그럼 저는 이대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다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되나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함께 들었죠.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 되신 하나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참 부모님이 되어주시고 우리 삶의 참 주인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교훈하시고 훈계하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우리 부모님이 우리를 세상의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훈으로 훈계하시는 믿음의 부모님이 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도리어 부모님을 초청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부모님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 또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잘 양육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부모님을 위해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민욱쌤, 항상 저희에게
믿는 자로서 내가 만약 먼저 믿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부모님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특별히 5월 26일에는 이 교회적으로 오이코스 전도 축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그 자리에 초청하여 복음을 듣게 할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건너 건너 들었는데 제가 이 드림하이 투게더를 준비하면서 문득 어떤 친구가 저는 혹시 초청할 사람이 부모님밖에 없는데 부모님을 초청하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안 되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저라도 선물을 챙겨줘야겠더라고요. 왜 안 되겠습니까? 너무 귀한 마음이고 복된 자리이고 축복된 자리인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공경과 순종과 효도보다도 최고의 효도 또한 우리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더욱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리고 복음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공동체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복음의 부모에게 순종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부모님께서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로 우리 여러분들을 양육하실 때에 여러분들 안에 고개를 드는 불순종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어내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의 복, 순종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래요. 또한 만약 나의 부모님이 세상의 교훈과 훈계로 나를 양육하려 하실 때에 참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오히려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법을 선포해 줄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우리 부모님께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복음의 메신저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